안녕하세요, 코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마처 드릴 덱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통나무로 제거해주고요. 기다립니다. 잠깐만, 상대 닉네임이 그 엘골 쓰던 그 친구 닉네임인데요. 아, 아닌가? 이거 마법 맞춰 쓸게요. 오케이. 이러면 저도 킹타워 깨워주고 기사로 막습니다. 대포. 음, 아직까지 덱을 잘 모르긴 하겠습니다. 덱은 잘 모르겠고, 네, 엘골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왜 엄마 마녀를 꼈는지 모르겠는데, 어, 이러면 엘골이 맞는 것 같죠? 슈팅 갈라주고요. 이러면서 반대 드릴 넣고 오른쪽은 마법 맞춰 껴주고. 오케이. 음, 이제 아마 들어오겠죠? 폭탄타워 미리 깔아둘게요. 안 들어오고 한 턴 쉬겠다. 그러면 이거 해골병사로 먹고 진드릴 한번 들어갑니다. 오케이. 타임 뽑아주고. 와우, 진드릴을 잘 막네요. 자, 이번에 들어오겠다는 거죠. 폭탄타워 깔아두고. 와, 근데 뭐야? 오케이. 일단 잘 맞긴 했어요. 잘 막았고 마법아처로 대포 먼저 제거하고 이번에 한번 들어가 보죠.
음. 오케이. 토네까지 쓸게요. 나이스. 아까 중간에 수비가 너무 좋아서 이겼던 것 같습니다. 더블유엘아이 찰리스 고블린통이죠. 제가 사실 마처들을 쓰는 이유가 고블린통 하나 잡으려고 쓰는 겁니다. 고블린통 하나는 기깔나게 잡기 때문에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이런. 아, 다 실수하네. 이러면 이제 안 좋게 흘러가는 거죠. 큰일이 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진해로 뭐 해주거나, 오케이. 차로 맞고 해골로 어그로 끌고, 아마 생로켓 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상대의 진해 턴에 좀 사려서 공격을 가줘야 됩니다. 막 공격 갔다가 엘릭서 차이 못 이기고 한 번에 뚫릴 수도 있거든요. 고블린통 상대로는 그거 항상 생각해 주면서 게임해야 됩니다. 통나무 쓸게요. 여기다가. 지금 뭐 기사 붙여서 올 수도 있고 주고요. 미리 예측한 거 좋았죠. 음, 오케이. 아, 이거 패가 좀 애매하다. 저 이제 진드레 타이밍이니까 여기서 한 번에 좀 뚫어줘야 됩니다. 상대 인타도 아마 가운데 쪽에 나올 거고. 그쵸.
오케이. 통나무 다시 공격에 써주고 토네이도 공격적으로 써줍니다. 맞춰 뭐해? 각도 만들어서 오케이 오케이. 스킬 쓸게요. 미리. 좋았고 좋습니다. 제발! 아이고 아깝다. 오케이. 드릴 보내고 고슈 뒤늦게 놓습니다. 토네이도 스킬 좀 쓰고 맞춰. 통나무 돌리고 진드를 보내놓습니다. 매직아처로 푸세 제거하고 다시 고슈 놓고 상대 아프세 대비 한번 해주고 토네이도로 기사 각도기 만들어주고 주고 다시 한번 아프세 생각. 실수 많긴 했는데 유리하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 이래서 마처들을 쓴 겁니다. 오케이. 매칭 들어왔고 일단 해골 갈라줍니다. 얼정 확인. 요즘 어, 얼정 통나무면 로호일 가능성이 좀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이득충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폭탄타워 지어주고 맞아주고 반대 라인으로 가기 위해 드릴 보내줍니다. 아, 통나무에 막힌다. 맞춰 뒤에서 꺼내주고요. 일단 처음 스타트가 굉장히 안 좋네요. 상대방이 킹타워로 못 끌게 하기 위해서 좀 노림수를 썼습니다. 일부러 지진을 좀 늦게 써서 돼지가 없도록 만들었죠.
이번엔 킹타워 깨워주고요. 오케이, 커버. 다음 턴은 드릴로 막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패가 말려가지고 뭐 저거를 진해로 먹고 올 수도 있고, 마처 뒤에서 꺼내주고 폭탄타워 깝니다. 이러면 상대 지진 쓸 수가 없죠. 지진 쓴다 해도 마처 쪽에 쓰지 않을까. 안 써도 괜찮고요. 오케이. 슈타인 뒤에서 꺼내줍니다. 꺼내주고 앞쪽에서 진해로 쓱싹 나이스. 기사 커버해주고 안마처로 대포 제거해줍니다. 근데 지진 빠졌고 마처 살아있기 때문에 마처가 진해를 없애주지 않을까. 좋아요. 음. 나이스. 데미지 엄청 많이 들어갔고 바로 역전. 다시 마처 뒤에서 꺼내주고 라인을 계속 같은 라인으로, 아니 반대 라인으로 가도록 유도를 하는 겁니다. 드릴 보내주고 좋습니다. 주고 기사 쓴 다음에 상대 로텍을 쓸 거예요 아마. 안 쓰고 통나무 돌려놓고 폭타 돌립니다. 이럴 줄 알고 폭타를 빠르게 돌려준 거죠. 토네이도까지 써서 최대한 데미지 안 맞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드릴 또 진화주기 돌려주고요. 오케이. 뒤로 가는 거 좋고 바로 마처가 잡습니다. 좋아요. 다 놓고 진해 뒤늦게 놓으면서 한 마리 센 거 좀 아쉽긴 한데 괜찮죠. 마처, 톤에 통나무로 이번에 막아줍니다. 사이클이 상대방 빨랐어서 이런 식으로 막아줄 수밖에 없었고 이번엔 드릴 사이드로 보내줍니다. 아마 또 로텍이 떨어질 거예요. 오케이, 안 떨어지고. 그러고 이런 거 마처로 퀸 스킬을 미리 좀 뽑아 놓습니다. 오케이, 좋고.
드릴 보내고 기사, 통나무, 토네이도로 막을게요. 한 번 더 드릴 보내놓고 안 맞춰 통나무까지 써놓습니다. 나이스. 데미지 또 들어갔고 폭탄타워 놓은 다음에 밀쳐줄게요. 폭탄타워 최대한 살려주기. 한 번 더 깔고 통나무 한 번 더 드릴. 좋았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바.